바다에서 만난 인문학 삼십삼 회 마젤란의 착각입니다. 그 후 마젤란이 걸었던 길은 위대한 항해자 콜럼버스가 갔던 길과 좀 유사한데요. 콜럼버스의 대항해와 마젤란의 대항해 시간 격차는 약 삼십 년 정도. 인도를 찾아서 서쪽 바다로 항해하여 세계를 한 바퀴 돌아 모항 리스본으로 돌아오겠다는 플랜을 완성한 마젤란은 처음에는 포르투갈 궁정에 이 계획을 제출합니다. 그런데 거절받게 되지요. 마치 콜럼버스의 경우처럼 말입니다. 어쩔 수 없이 마젤란은 스페인으로 가서 스페인 왕에게 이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스페인 왕의 허락을 받고 스페인 선대를 이끌고 드디어 출항을 하게 됩니다. 포르투갈에서 선원으로 큰, 어쩌면 뼛속까지도 포르투갈 선원인 포르투갈의 해양사상으로 채워진 마젤란이 스페인의 선대를 이끌고 세계 일주 항해를 떠나다니, 아, 그리 상식적이지도 않고 그리 정상적으로 보이지도 않는데요. 발견, 발견의 시대, 새로운 발견이야말로 최고의 미덕으로 치는 그런 시대, 그런 사회에 이어서 이런 일이 생겨났을까요? 퇴역한 상위군인 마젤란이 왜 이렇게 거창한 일생일대의 모험을 건 대항해를 계획하고 추진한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도 정확히 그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상위 귀족으로서의 신분 상승과 항해의 성공으로 주어지는 엄청난 지위와 부의 축적과 그리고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명예를 획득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먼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대양을 항해했던 항해자들에게서 발견되는 쉽게 이해하기 힘든 그들의 어떤 신념, 세상의 끝까지라도 항해하겠다는 그런 신념. 에, 그렇지만 아직도 어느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바다의 끝, 세상의 끝, 그곳으로 항해를 기어코 해야겠다는, 에, 이와 같은 먼 고대로부터 지금까지의 대항을 항해했던 항해자들의 풀지 못한 숙제를 마젤란이 처음으로 풀어보겠다는 사명감 같은 것이었는지는 어느 누구도 모를 일입니다. 선대는 천오백십구 년 팔월 십일에 다섯 척의 항해선들이 모든 선구들, 선용품, 항해요원들, 인적자원들, 이 모든 것들이 준비되고 드디어 스페인의 세비야를 출항을 합니다. 마젤란은 항해를 떠나기 전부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 항해 총사령관은, 사령관인 마젤란은 포르투갈인인데 총사령관의 지휘를 받는 스페인 지휘자들, 선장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아서 항해 준비하는 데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출항을 하고 나서도 에, 대양에서 항해를 하면서도 이들 스페인 지휘자들, 선장들과의 분란과 갈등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대서양을 건너서 지금의 브라질 북서부 연안에 도착한 마젤란은 드디어 남쪽 바다로 항진을 계속해 나갔는데요. 여기에서 마젤란의 지휘에 반발하는 스페인 지휘자들의 반발과 분쟁이 극심하게 되었습니다. 위기에 봉착한 마젤란은 신복 부하들과 함께 힘을 규합해서 그의 대적자들을 제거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에, 대항해 시대에는 먼 바다에서 항해하는 선박에서는 모든 권한이 행정권, 경찰권, 사법권이 모두 선장에게, 함장인 마젤란에게 있는 겁니다. 일단 분쟁이 일어나면 반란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반란이 일어나면 지는 쪽은 그 안위를 보장받기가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반란을 진압한 마젤란은 이 사법권을 집행해서 반란의 주동자들의 중, 주동자들 중에 한 명을 사형을 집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 항해에서 바다 위의 제왕, 무소불위의 권력은 바로 마젤란에게 있음을 확증하는 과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안정을 되찾은 마젤란 항해선단은 다시 인도로 가는 항로를 찾아 남쪽 바다를 향하여 항진을 하게 되는데요. 선내 분위기는 안정되었지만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인명이 희생되었기 때문에 그 분위기는 매우 우울하기만 한 그런 항해가, 항해가 되는 거죠. 남쪽으로 남쪽으로 항해를 계속하던 마젤란 선대는 드디어 서쪽으로 큰 각도로 휘어지는 육지의 지형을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마젤란은 품 안의 해도 아직 아무에게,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있던 비밀 통로 파수가 그려진 해도를 혼자서 꺼내보고 홀로 미소를 띠는 마젤란 아니겠습니까? 아, 얼마나 가슴이 벅찼겠습니까? 아마 크게 소리를 집었, 지르고 싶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마젤란은 자제했습니다. 그의 기쁨은 그저 입안의 함성으로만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항진 또 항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서쪽으로 휘어진 지형의 안쪽으로 항해를 계속하자 육지 쪽에서 폭이 넓은 물길이 흘러나오고 있음을 발견하는데요. 거기서부터는 채수기, 채수기라 그러죠. 물을 채집하는 채수기를 바다에 담그고 물을 떠올려 물맛을 봅니다.
채수기의 물은 처음에는 짠맛이었는데, 그런데, 그런데 말이지요. 시간이 갈수록 채수기의 물맛은 짠맛이 아닌 그냥 물맛, 그냥 물맛으로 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있다니. 미소를 띠던 마젤란의 얼굴이 흑색으로 변하고 마는데요. 아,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요? 서쪽으로 가는 인도로 가는 항로를 안다고 스페인 궁정을 설득하고 적지 않은 비용으로 선단을 구성했는데, 그처럼 반발이 심한 스페인 항해 요원들을 제압하고 지금 항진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그래도 순순히 따라주는 것은 인도 항로를 찾게 되어서 그들이 바라는 인도 무역을 해서 상업적 이득, 부를 획득하는 것인데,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항해 중 반란을 진압하느라 사형이 집행되면서 인명이 희생되었는데, 만약에 지금 마젤란이 인도로 가는 항로를 찾는데 실패했다는 사실을 이들 스페인 지휘자들과 항해 요원들이 안다면 마젤란의 안위는 결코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몰리게 될 것이 뻔합니다. 설사 살아서 돌아간다고 해도 스페인 궁정의 심판 앞에 서게 되면 결과는 물 보듯 확실합니다. 마젤란의 앞날은 그저 암담하기만 한 그런 처지에 몰리게 될 것이 확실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젤란이 가장 두려운 것은 혹시 언제라도 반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저 스페인 지휘관들이 자신의 항해가 실패했다는 것을 눈치를 채지 못하다, 눈치를 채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마젤란은 이 사실을 그들이 절대 눈치 못 채게 해야 하는 거거든요. 마젤란의 실착과 그 실망, 절망은 오직 그 자신만의 일이 되어야 하는 거지요. 이것을 해내는 일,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마젤란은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며 다시 항해를 떠납니다. 아직 어느 누구에게도 비밀 통로 파소가 엉터리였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지 않은 채 에, 그들 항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숙제인 것으로 남긴 채 선대는 다시 남쪽으로, 남쪽으로 항진을 합니다. 운명 앞에 선 마젤란의 선택지는 오직 하나, 남쪽으로의 항해, 또 항해하는, 또 항해, 세상의 끝까지라도 항해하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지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젤란 선대는 이렇게 남아메리카의 남쪽을 향하여 서쪽으로 육지를 바라보면서 항진, 항진, 끝없이 항진하고 있었습니다. 가도 가도 육지만 나오고 있는데요. 장거리 항해 식량 부족, 물 부족을 겪는 일은 당연하겠는데요. 마젤란 선대가 항해한 이 남아메리카 연안 지역들은 항해를 하면서 식량과 물을 조달, 조달하려고 노력을 해보았는데 별 성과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니 선내에서는 자연히 질병을 겪는 선원들과 사망자가 속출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끝없는 바다에서 매우 암울한 항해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입니다. 맨 앞에 선두에 선 항해선으로부터 수로가 발견되었다는 것을 보고를 받게 됩니다. 마젤란 선대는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선대는 수로의 서쪽으로 육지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좌우에 육지를 두고 서쪽으로는 서쪽으로 서쪽으로 항진을 계속하는데요. 이번에는 제발 강이 아니길 비는 마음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채수기로 물을 떠서 물맛을 보니 일단은 짠맛입니다. 앞으로 항진하면서 계속 채수하면서 물맛을 보았는데 여전히 여전히 참 짠맛인 겁니다. 또 채수기로 물을 떠 물맛을 보니 또 짠맛인 겁니다. 오, 그렇다면 이것은 강이 아니라 수로, 해로, 그러니까 저 너머에 바다가 있는 해로일 가능성이 높은 것 아닙니까? 지금 화면 지도 그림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그림에서 에, 바로 여기입니다. 마젤란 선대가 통과한 수로는 바로 여기인데요. 오늘날에는 마젤란 해협이라고 부르지요. 그런데 이 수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에, 이 수로는 항해한 적이, 제가 항해한 적은 없습니다만, 슈테판 츠바이크가 쓴 마젤란 전기에 의하면 이 수로는 매우 험하여 항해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풍랑이 세고 주변에 암초가 많아서 자칫 잘못하면 좌초 난파하기가 일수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 사실이 맞다면 마젤란 선대는 거의 기적적으로, 그야말로 기적적으로 이 해협을 통과하고 있는 겁니다.